대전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초등학생을 치어 숨지게 한 전직 공무원의 음주운전 사고 기억하실 겁니다. 경찰이 이 사고를 계기로 대대적인 음주운전 특별 단속에 들어갔는데요. 정의진 기자가 대낮 어린이 보호구역 단속 현장을 동행 취재했습니다.
광주광역시 북구의 한 초등학교 앞. 음주운전 단속 안내 표지판과 함께 차선을 따라 빨간 안전 고깔이 세워집니다. 곧이어 배치된 경찰들이 운전자들의 음주 여부를 하나하나 확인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음주단속중입니다. 후 한번 해주세요. 네, 되셨어요.
대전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발생한 초등학생 배승아 양의 사망사고를 계기로 경찰이 불시 단속에 나선 겁니다. 잠시 뒤 한 운전자에게 모여든 경찰들.
그래요.
예, 아니, 가그린, 예.
한번 소음을 들어보세요. 그 가그린 같은 게 같이 나와버릴 수가 있습니다. 예, 조심하시고요. 예.
차량 워셔액 때문에 음주감지기에 빨간불이 들어온 한 운전자는 차량 밖으로 나와 재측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곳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2시간 가까이 음주 단속을 벌인 결과 다행히 적발 건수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다만 함께 이뤄진 안전벨트 미착용이나 신호 위반, 중앙선 침범 등 교통법규 위반 건수는 10건 가까이 됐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서 주 야간 불문하고 음주운전자에 대해 단속을 실시하고 주요 법규 사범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단속을 실시하겠습니다.
올 들어 3월까지 광주에서 적발된 음주운전 건수는 무려 1,120여 건. 코로나19 유행 전인 2019년 적발 건수보다 300건 넘게 많습니다. 거리두기 해제에 따라 봄철 음주운전이 기승을 부리면서 경찰은 앞으로 2달간 야간은 물론 주간에도 특별 음주 단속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KBC 정의진입니다.